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의 이스터에그 제가 발견한 거를 다 보여줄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지그러시라고 하고 맨 처음을 클릭하면은 동그라미가 나와서 글자를 지우거든요. 그림은 안 지워요, 근데.
와, 이러,
자, 이렇게 하면은 공격까지 돼서 거의 게임급이라고. 야! 글씨 지우지 마!
왜 이래 신기해.
빨간색도 오고 노란색이랑 빨간색만 와서 내가 도와줄 수도 있나? 도와주나 내가? 다 하면은 이쪽에 클리어라고 뜨고 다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멈추는데 글자를 만들어요. 지지라고 글자를 만들어서 멈추는데 일단은 자, 이렇게 지지 만들면은 이게 끝이에요. 자, 그 다음은 자, 다이노소어 게임.
이거 뭐야?
이렇게 가다가 장애물로 점프! 아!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 구글 바다 모드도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하면 물고기가 떨어져요. 물고기 바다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은 타노스 하면은 글자가 사라져요.
좀 무섭다, 근데.
원래 영화도 다 무서운 건데 뭐. 요거, 요거, 요거 아니다. 요거, 요거 아니네. 요거 사라지네. 제일 위에 이거 기분 나쁜 거 이거만 사라지게 하면 안 돼? 기분 나쁜 이거만 <laughs> 사라지게 하면 안 돼? 구글 반대로 돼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원래로 되돌리면은 다시 타노스 장갑을 클릭하면은 다시 돌아와요. 자, 그 다음에 팩맨! Ready go! 이거 제가 하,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음에, 음에 움직여! 움직이라고! 잘 안, 안 움직일 거예요. 이거는, 음, 모르겠어요, 저도. 일단은 목표는 이거를 다 없애는 것 같은데, 마리오도 있었으면 좋겠다. 구글 이것도 있고, 자, 이거는 이것도 게임이에요. 으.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 근데 원래 이렇게 움직였나? 배속한 거 같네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냐고! 아니! 갈수록 빨라져요 이거는. 어, 이거 만 했는데? 아, 이거 구글 부셔지는 거 이쪽에 있고, 사실 이쪽에 이쪽에 자세히 보면은 왜, 왜 이렇게 안 집혀? 투명도 있거든요. 어, 이거 해야지. 자, 일단은 아무거나 해서 이렇게 하면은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 이건 저도 몰랐는데요. 알아보자. 아, 이거 우리 했잖아. 엄마, 우리 했지 이거.
응.
이거 겁나 어려운 거. 얘는 뭐야? 어? 설마! 설마 이거? 이걸? 이거 나도 모르는데? 어떡해. 네. 키는 알아요. 냠냠냠. 왜 중국 같아 이거? 왠지 이거 중국 노래 같은 분위기인데? 왜 이렇게 중국 노래 같아? 과자! 나 과자 먹을랭. 왜 이렇게 빨라? 이건 또 뭔데? 원래 뭐야? 에... 뭔지 모르겠고, 이건 알아요. 아, 이것도 있고, 어, 이건 뭐야? 모르겠어 나도.
이게 왜 삐뚤어져 있어?
그러니까 이스터에그지. 글자도 설마 삐뚤나? 에베베베. 진짜네. 진짜 글자도 삐뚤으네. 얘는 뭐야?
이건 완전 까꾸로인데.
까꾸로야? 그러네. 어, 이것도 이스터에그 할만하다. 아, 이거 지퍼
이건 뭐야? 어.
보여줬잖아요. 근데 이쪽에 버그가 있어요. 여기.
음.
여기에 <laughs> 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마우스 어디에 갔어? 어. 근데 원래 이게 진짠데 이게 진짜처럼 보여요.
음.
난 다 했는데 또 나와.
이건 뭐야?
눈꽃이다.
눈이 내려요. 눈이 내려요. 이 노래 아닌 것 같은데. 눈이 내려요. 눈이 내려요.
이거 내 핸드폰이 뿌여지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컴퓨터가 부여지는 거야.
컴퓨터가 점점 뿌여져?
응.
화재 발생이다.
아니야. 눈이야. 아뭍. 그리고 추가로 눌러야 될 거는 요거야.
그건 뭐야?
구독.
아, 구독, 구독, 좋아요?
따봉. 근데 이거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끝이야, 이제?
자, 이렇게 해야. 다음으로. 구글. 그냥 마인크래프트 같네. 진짜 마인크래프트 같잖아. X. X도 안 돼, 심지어. 뭐. 근데 왜 얘네들은 안 돼 있어? 왜 얘네들은 안 돼? 다이노소어 게임 한 판만 더 할게요. 할? 한 판만 더 할게, 이거.
음.
한 백 점은 가야지. 백 점은 가.
아,
아, 거의 백 점인데. 자, 바다. 이거 했지?
응,
타노스도 했고, 팩맨도 했고, 이것도 했고, 구글도 했고, 이것도 했광, 이것도 했광.
응, 이제 다 했다.
아니야, 이스터에그 더 했을걸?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했고, 이것도 했고, 이스터에그 더 있는데. 응, 거꾸로 된 거. 이것도 된 거. 이건 뭐야? 음악? 진짜 눌러져? 응, 안 눌러져. 아, 또 재밌는 거 많았는데? 또 재밌는 거 많았는데? 잠깐만, 이거 글씨도. 이거. 진짜. 이건 뭐야?
어, 이거는 없었던 것 같아.
몰라. 이거 이스터에그 맞아? 이거 뭐야? 이스터에그 맞아? 오류 아니야?
진짜 이스터 에그구나. 그 <laughs> 엄마 이거 원래 이스터에그 아니라고 오류라고 오류라고 했잖아.
응.
이스터 에그 <laughs> 이건 뭐야? 아, 빠이빠이 되는 거. 뭐야? 빠이빠이 해. 아니? 빠이빠이 하라고.
뭐 좀 선택해보래. 여기 써놨잖아.
어, 좀 선택해?
응, 한번 선택해봐.
난 요거.
아니, 아니. 밑에 거 한번 클릭해봐.
이거. 아니 왜? 아니 왜 이걸 해야 되는데?
아, 또 이거네.
또 이거야?
됐다? 끝인가 보다.
이거 이거만 하고 있을게. 영상 끊어도 돼. 자, 빨리 와.